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간밤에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함께 하셨나요? 오늘은 2022년 5월 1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경건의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하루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 함께 부르실 찬송은 찬송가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입니다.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깊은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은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당신이 베푸신 평안함과 영육의 건강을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당신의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을 보는 눈이 열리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영육의 삶 가운데 당신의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주시어 우리 삶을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고 당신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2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4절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7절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9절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제 오늘 읽은 말씀의 묵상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먼저 오늘 본문의 핵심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한나의 기도, 일명 감사 노래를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한나의 감사 기도의 내용은 자신을 원수 앞에서 높이고 구원하신 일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에 대한 찬양, 지식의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하나님 앞에서의 인생들의 교만에 대한 경고, 마지막으로 절대 주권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여호와께 대한 찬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특별히 주목할 사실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스라엘을 통치할 왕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한나를 통해 앞으로 전개될 이스라엘의 역사의 방향을 예시해 주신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이것은 이스라엘의 정치 체제가 사사를 중심으로 한 지파 연합 체제에서 이제 새롭게 왕정 체제로 이양될 것임을 예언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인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임을 예언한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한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꿰뚫는 중요한 의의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시편 기자들도 오늘 본문을 여러 차례 인용하였습니다. 그 대표적 예가 시편 75편 10절, 92편 10절, 113편 7절로 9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견한 하나님은 인생의 유일한 기쁨 되시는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본문 1절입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한나는 자신의 즐거움과 기쁨의 근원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한나의 즐거움과 기쁨의 근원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를 이해하기 위해 계속해서 2절을 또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한나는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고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고 말하며 우리 하나님과 같은 다른 반석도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운 판단의 그릇됨이나 오류가 없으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분은 능력에도 부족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누가 의인이고 당신의 백성이신가를 정확히 판단하여 아시고 더 나아가 어느 시기에 의로운 자를 건져야 할 것인지 또한 실수 없이 아시며 그 크신 능력으로 한치의 오차 없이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당신의 백성의 뿔을 높이 들어올 때가 언제인가를 아시고 시기적절하게 당신의 백성을 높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나의 고백처럼 내 마음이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고백을 하박국 선지자도 한 바 있습니다. 그는 선지자적인 안목으로 갈대아인 곧 바벨론 군대가 남유다에 쳐들어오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이 사실에 얼마나 놀랐는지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며 마치 뼈가 썩는 것 같은 두려움과 고통과 공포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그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였습니다. 무슨 뜻인가요? 결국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므로 자기는 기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쳐들어오는 것은 하나님이 범죄한 자기 백성을 그들을 이용하여 징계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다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일시적으로나마 고통을 당하는 것은 불가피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나라의 운명이 위기에 놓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전한 성도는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기쁨을 구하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영원한 기쁨으로 삼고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눈앞의 근심과 걱정만을 바라보게 만들 뿐입니다. 그러므로 내 앞에 펼쳐진 세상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우리의 구원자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묵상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사에 개입하실 권리와 이유를 갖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8절 하반부에서 한나는 하나님의 통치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이것은 히브리인들의 우주관, 세계관에 근거한 표현으로 하나님의 통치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속하였고 따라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의 모든 일들에 간섭하실 정당한 권리와 이유를 갖고 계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동서양 그리고 지역과 문화적 차원을 넘어 과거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땅을 소유한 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최대한 행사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0장의 포도원 품꾼 비유를 기억하십니까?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거리에 나가 아무도 써주지 않는 자들을 불러다 자신의 포도원에서 품꾼으로 일하게 하고 약속한 대로 자신의 뜻에 따라 품삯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던가요? 아침부터 일한 사람과 오후 늦게 들어와서 조금밖에 일을 하지 않은 품꾼 모두가 동일하게 대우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제 아무리 억울하고 불공평하게 여긴다 할지라도 주인은 자기의 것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행사할 권리와 이유가 충분했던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달란트 비유를 보십시오. 주인이 타국에 갈 때 종들에게 자신의 소유를 맡겼습니다. 그리고 훗날 돌아와서 셈을 할 때 맡겨진 소유를 잘 관리하여 이익을 남긴 종들에게는 상급을, 땅에 묻어둔 종에게는 내어 쫓는 처벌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비유들이 가르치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땅의 소유주이신 하나님은 그 소유를 우리에게 맡기시고 후일에 그것에 대하여 셈하여 그 결과에 따라 상급 혹은 벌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일하게도 하시고 좋은 것을 맡기기도 하시며 그것을 빼앗기도 하실 수 있는 충분한 권리와 이유를 갖고 계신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만물의 소유주로서 자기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당신의 뜻대로 처리하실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사에 개입하실 충분한 권리와 이유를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가시는 온전한 성도, 복된 성도로 살아가시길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귀한 말씀, 생명의 복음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겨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충만케 하심이 우리 인생의 기쁨 되시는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주권을 모두 맡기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몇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제목은 오늘 묵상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합시다. 내 삶의 기쁨의 근원은 과연 무엇인지, 구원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참 기쁨이신지 생각하시고 내 삶의 전 영역의 주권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둘째로 영락교회 공동체와 성도들의 평강을 위해, 그리고 육신이 연약한 지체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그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특별히 계속해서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우크라이나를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세 번째로 나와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족 되게 하시고 가족 모두가 매일의 삶을 믿음 안에서 잘 달려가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간절함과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